고혈압, 조용할수록 더 위험하다. 증상이 없을수록 치명적인 침묵의 공격, 고혈압의 합병증과 장기 전략. 안녕하세요. 약방거북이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고혈압을 관리하기 위한 실전 생활 습관, 즉 식생활, 운동, 수면, 체중 관리, 그리고 술이나 커피 같은 생활 요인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고혈압 시리즈의 마지막 이야기, 고혈압이 유발할 수 있는 무서운 합병증과 이를 예방하기 위한 중장기 전략에 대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고혈압은 단순히 혈압이 높은 상태가 아닙니다. 조용히 그리고 느리게 우리 몸의 중요한 장기들을 망가뜨리는 무서운 질환입니다. 가장 흔하게 영향을 받는 기관은 뇌, 심장, 콩팥입니다. 그 외에도 눈, 신경계, 성기능 등 전신의 다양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먼저 뇌에 미치는 영향을 보겠습니다. 고혈압이 계속되면 뇌 속의 미세한 혈관들이 손상되어 뇌출혈이나 뇌경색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뇌졸중은 한 번 발생하면 회복이 어렵고 심각한 후유증을 남기기 때문에 반드시 예방이 중요합니다. 말이 어눌해지거나 갑자기 한쪽 팔다리에 힘이 빠지는 증상이 생기면 즉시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두 번째는 심장입니다. 혈압이 높아질수록 심장은 더 큰 힘을 들여 혈액을 보내야 하고 그 결과 심장 근육이 두꺼워집니다. 이를 좌심실 비대라고 부르며 시간이 지나면 심장 기능이 떨어져 협심증, 심부전, 심근경색 등 심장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심근경색은 갑자기 생기는 응급질환으로 생명을 위협할 수 있기 때문에 고혈압이 있는 사람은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콩팥입니다. 콩팥은 혈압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역설적으로 고혈압은 콩팥 기능을 망가뜨리는 주범이기도 합니다. 고혈압으로 인해 콩팥의 혈관이 손상되면 노폐물을 제대로 걸러내지 못해 만성신부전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콩팥 기능이 저하되면 소변에 단백질이 섞여 나오는 단백뇨가 나타나고 심하면 투석이 필요하게 됩니다. 이외에도 고혈압은 시력 저하, 발기부전, 기억력 저하, 치매와 같은 문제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고혈압은 한 곳에만 영향을 주는 병이 아니라 온몸의 혈관과 장기를 위협하는 전신질환입니다. 더 무서운 것은 고혈압이 대부분 무증상이라는 점입니다. 몸이 괜찮다고 느껴도 이미 혈압은 높아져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혈압은 침묵의 살인자라는 이름으로 불립니다. 몸의 이상을 느끼지 못한다는 점이 오히려 가장 위험한 요소가 되는 셈입니다. 고혈압을 정확히 진단하고 관리하기 위해선 정확한 측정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혈압을 잴 때는 먼저 최소 5분 정도 안정된 상태에서 휴식을 취한 뒤 등을 등받이에 기대고 팔은 심장 높이에 위치시킨 상태에서 측정해야 합니다. 측정 전 30분 이내에 커피나 담배, 운동을 한 경우 혈압이 높게 나올 수 있으므로 피해야 하며 가능하면 처음에는 양쪽 팔 모두 측정해 어느 쪽이 더 높은지 비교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가정에서도 매일 같은 시간에 꾸준히 측정하는 습관을 들이면 병원 진료 시 보다 정확한 판단에 도움이 됩니다.
집에서는 정상이지만 병원에선 긴장으로 혈압이 올라가는 백의 고혈압, 혹은 병원에서는 정상이지만 집에서는 혈압이 높은 가면 고혈압 같은 경우도 있기 때문에 가정 혈압 측정은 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령자일수록 고혈압의 위험성은 더욱 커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혈관이 딱딱해지며 자연스럽게 혈압이 상승하게 되는데 이런 상태를 방치하면 뇌졸중, 심부전 같은 합병증 위험이 훨씬 높아집니다. 고령자의 경우 수축기 혈압이 다소 높은 것은 괜찮지만 이완기 혈압이 너무 낮아지면 뇌로 가는 혈류가 부족해져 어지럼증이나 낙상 위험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약물 복용 시 어지럼증이나 체력 저하가 생길 수 있어 복용량과 시기를 조절해야 하며 운동은 무리하지 않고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가벼운 걷기나 스트레칭을 권장합니다. 고혈압을 조기에 발견하고 예방하기 위해선 생활습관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가족력이 있거나 체중이 많이 나가거나 짠 음식을 자주 먹는 사람 또는 앉아있는 시간이 많은 사람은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예방을 위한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식사는 싱겁게 하고 하루 30분 이상 가볍게 걷고 밤에는 6시간 이상 충분히 자며 술과 담배는 줄이고 커피는 하루 한 잔 이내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기적으로 혈압을 측정하고 건강검진을 통해 자신의 상태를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고혈압은 방치하면 생명을 위협하지만 조기에 알고 생활 속에서 관리한다면 충분히 조절 가능한 질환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고혈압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자신의 생활을 점검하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약방거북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새로운 질병, 당뇨병에 대한 알찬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약방거북이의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